네, 지금 저는 화서 휴게소에 왔습니다. 부산 미도 어묵도 있지만 편의점 쪽에 식당이 있다고 그럽니다. 식당과 편의점이 있네요. 뭘 먹을지 찾아보고 있습니다.
5번하고 28번이요.
네, 차돌 된장찌개가 나왔습니다. 아, 생각보다 차돌이 그릇이 작네요. 그죠? 고등어는 이렇게 나왔어요. 밥을 여기다가 덜고 밥을 금방 한 밥처럼 되네. 이렇게 밥은 떴다고 보고, 여기 옆에 있는 전기물 끓이기 위해서 물을 끓였어요. 좀 번거롭긴 하다. 화서휴게소였습니다.